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파타야에서 오징어 낚시를 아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바다 위 한가운데 떠있는 썬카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썬카페는 손님들께서 발리하이 선착장으로 그랩 앱이나 기타 택시를 이용해서 직접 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행사를 이용하시면 호텔 왕복 픽업은 별도의 비용이 추가됩니다. 자, 그럼 이제 출발해 볼까요? Go go go! 발리하이 선착장에서 스피드보트를 타고 짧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가면 더 썬카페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이제 스피드보트를 타고 시원하게 바다 바람을 맞으면서 바다를 향해 전진해 나가봅시다. 오늘은 바다 날씨가 상당히 좋네요. 하늘도 바다도 너무 아름답네요. 드디어 썬카페 바지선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와! 썬카페에 도착하자마자 보이는 건 탁 트인 바다를 보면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너무 좋네요. 더 썬카페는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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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낚시를 싫어하시는 분도 괜찮습니다. 그냥 시원한 바닷바람을 솔솔 맞으면서 릴렉스하게 썬베드에 누워서 소주와 맥주를 마시면서 휴식을 함께 취할 수 있으니까요.
와, 빠무 오징어 쌍, 쌍. 오, congratulation.
저희 여행사를 이용하시면 프로모션으로 오징어 사시미 회도 일 회 무료로 드리고 맥주도 서비스로 드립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밤이 되니 썬카페가 더 아름다워졌습니다. 밤이 점점 더 깊어질수록 큰 오징어가 더 많이 잘 잡히네요.
오징어 낚시도 즐기고 소주, 맥주도 즐기면서 바닷바람을 솔솔 맞이해서 부는데, 게다가 더 좋은 라이브 연주 음악까지도 흘러나오니 이번 파타야 여행은 너무 분위기 좋은 환상적인 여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파타야에 놀러 오시면 더 썬카페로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ๆครับ.
หัวใจอายฮ้องดังว่าโดดีดงดีโดดีดงแล้วมันเต้นบ่ตรงลงโทะลงทงเด่นโดดีดงเมื่อเห็นหน้ามนหาลังเถือกะมงเทงโมเทงมงเต้นโดดีดงดีโดดีดงแล้วมันเต้นบ่ตรงลงโทะลงทงเด่นโดดีดงเมื่อเห็นหน้ามนหาลังเถือกะมงเทงโมเทงมงเต้นโดดีดง